할렐루야. 오월 일일 월요일입니다. 오월의 첫날이기도 하죠. 네, 이번 달에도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이 여러분의 가정과 일터 가운데 함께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묵상하실 말씀은 사무엘하 팔 장 일 절부터 십팔 절까지 말씀이 되겠습니다. 말씀을 같이 보겠습니다. 그 후에 다윗이 블레셋 사람들을 쳐서 항복을 받고 블레셋 사람들의 손에서 메덱 암마를 빼앗으니라. 다윗이 또 모압을 쳐서 그들로 땅에 엎드리게 하고 줄로 재어 그 두 줄 길이의 사람은 죽이고 한 줄 길이의 사람은 살리니 모압 사람들이 다윗의 종들이 되어 조공을 드리니라. 르홉의 아들 소바 왕 하닷에셀이 자기 권세를 회복하려고 유브라데 강으로 갈 때에 다윗이 그를 쳐서 그에게서 마병 천칠백 명과 보병 이만 명을 사로잡고 병거 일백 대의 말만 남기고 다윗이 그 외 병거의 말은 다 발의 힘줄을 끊었더니 다메섹의 아람 사람들이 소바 왕 하닷에셀을 도우러 온지라. 다윗이 아람 사람 이만 이천 명을 죽이고 다윗이 다메섹 아람의 수비대를 두매 아람 사람이 다윗의 종이 되어 조공을 바치니라. 다윗이 어디로 가든지 여호와께서 이기게 하시니라. 다윗이 하닷에셀의 신복들이 가진 금방패를 빼앗아 예루살렘으로 가져오고 또 다윗 왕이 하닷에셀의 고을 베다와 베로대에서 매우 많은 놋을 빼앗으니라. 하맛 왕 도이가 다윗이 하닷에셀의 온 군대를 쳐서 물리쳤다 함을 듣고 도이가 그의 아들 요람을 보내 다윗 왕에게 문안하고 축복하게 하니 이는 하닷에셀이 도이와 더불어 전쟁이 있던 터에 다윗이 하닷에셀에 쳐서 무찌름이라. 요람이 은그릇과 금그릇과 놋그릇을 가지고 온지라. 다윗 왕이 그것도 여호와께 드리되 그가 정복한 모든 나라에서 얻은 은금 곧 아람과 모압과 암몬 자손과 블레셋 사람과 아말렉에게서 얻은 것들과 소바 왕 르홉의 아들 하닷에셀에게서 노략한 것과 같이 드리니라. 다윗이 소금 골짜기에서 에돔 사람 만 팔천 명을 쳐 죽이고 돌아와서 명성을 떨치니라. 다윗이 에돔의 수비대를 두되 온 에돔의 수비대를 두니 에돔 사람이 다 다윗의 종이 되니라.
다윗이 어디로 가든지 여호와께서 이기게 하셨더라. 다윗이 온 이스라엘을 다스려 다윗이 모든 백성에게 정의와 공의를 행할세 스루야의 아들 요압은 군 사령관이 되고 아힐룻의 아들 여호사밧은 사관이 되고 아히둡의 아들 사독과 아비아달의 아들 아히멜렉은 제사장이 되고 스라야는 서기관이 되고 여호야다의 아들 브나야는 그렛 사람과 블렛 사람을 관할하고 다윗의 아들들은 대신들이 되니라. 아멘. 지난 사무엘하 칠 장에서 엄청난 약속의 말씀을 들은 다윗은 팔 장에 이르러서는 하나하나 그 하나님의 언약이, 소위 다윗의 언약이라고 했지요. 그 언약이 성취되어 가고 있음을 알게 됩니다. 블레셋, 모압, 아람, 암몬, 그리고 에돔에 이르기까지 주변의 나라들에 승리하면서 그의 이름이 정말 위대하게 되어짐을 알았을 것입니다. 사무엘하 칠 장 구 절에 내가 가는 모든 곳에서 내가 너와 함께 있어 내 모든 원수를 네 앞에서 멸하였은즉 땅에서 위대한 자들의 이름같이 네 이름을 위대하게 만들어 주리라. 이렇게 말씀하셨거든요. 이러한 하나님의 약속이 하나하나 성취되어 가고 있는 것을 보았을 것입니다. 또한 다윗은 어디로 가든지 하나님께서 이기게 해주시는 은혜를 경험하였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의 육 절에서도 그렇고 십사 절에서도 그렇게 기록이 되어져 있지요. 그리고 다윗은 승리의 전리품들을 하나님께 드립니다. 하맛 왕 도이가 그의 대적이었던 소바왕 하닷에셀을 다윗이 물리쳐 준 데에 대한 감사의 표시로 자기의 아들 요람을 통해서 가져온 은그릇, 금그릇, 놋그릇을 하나님께 다윗은 다 드리고요. 그 외 모든 나라에서 얻은 은금이나 전리품들을 하나님께 드리고 있습니다. 왜 그랬을까요? 다윗은 그 모든 승리가 하나님께서 주신 것임을 분명히 알고 또한 감사하였기 때문입니다. 그러한 가운데 다윗은 모든 백성에게 통치를 향할 때 정의와 공의로 다스림을 통해서 나라가 하나하나 견고해져 가게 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사실 이스라엘은 다윗이 물리친 그 주변의 나라들로 인해서 많은 고통을 이제까지 겪어온 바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함께하여 주심으로 오히려 상황이 역전된 것을 보게 됩니다. 하나님은 역전시켜 주시는 은혜를 다윗 왕국에 베풀어 주셨던 것이죠.
자, 오늘 우리의 삶 속에서 다윗으로 이기게 해주시는 그 하나님의 은혜가 이 오월 오늘 첫날인데요. 이달에 하나님의 은혜가, 그러한 은혜가 임하기를 축원합니다. 또한 이전에 이제까지 힘들고 악몽 같은 과거의 어떤 상황이 오늘 다윗이 모든 상황을 역전시켰던 것처럼요. 이스라엘을 괴롭게 했던 그러한 나라들을 오히려 물리쳐서 상황이 반전되고 역전되었던 것처럼 우리의 상황에 역전이 일어나는 그런 은혜가 또한 함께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가 하나님 안에서 온전히 행함으로 이러한 놀라운 승리의 은혜, 형통의 은혜가 경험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거룩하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제 오월의 첫날 또 힘차게 달려갑니다. 이달 달과 같이 하나님과 함께함으로 말미암아 이기게 해주시는 은혜가 우리 가운데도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전에 모든 고통스럽고 악몽과 같은 일들이 있다 할지라도 하나님, 그 모든 상황이 하나하나 변화되고 역전될 수 있는 그러한 형통의 은혜가 우리 가운데 있게 되도록 주님께서 역사하여 주시고 은혜를 덧입혀 주시옵소서. 다윗을 늘 주님 앞에 감사하며 주님만을 바라보며 살았습니다. 이 한 달 하나님, 주님만을 바라보며 하나님의 뜻 가운데 온전히 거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